왔다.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그래도 안 붙었어.
아우.
아, 이거 왔어?
야, 입질이 진짜 너무,
한번 치고 다니는 거 있어.
입질이 너무 지저분해요.
오. 치고 다니는 게 있어.
아, 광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오.
와. 자, 오랜만에 광어 다운샷으로 인사드립니다. 추갑 시즌 이제 마무리가 되고 다운샷 출조를 보령으로 나왔는데요. 사리물때라 뭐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물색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근데 이제 계속 꾸준하게 나오긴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광어 2마리 만났고 우럭 2마리 만났습니다. 오늘 물이 너무 세가지고 일단 40호 봉돌 운영 중이고 계속 진행하면서 또 오랜만에 광어에 대해서 좀 패턴 좀 알아보면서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입질이 진짜 이거 우럭이야, 우럭.
와, 히트다.
아, 씨. 오늘 우럭이 나한테 왜 이래?
오, 히트.
아, 또 우럭이야.
와, 진짜 어지간하다, 어지간해. 나도 광어 필요 없다. 개우럭 하나만. 이런 거 말고, 작은 거 말고. 아,
아,
이런 거 말고.
아, 참 숨쉬겠다.
또 에럭이 건드리나. 어허, 참 이거.
와, 히트.
얘는 좀 되네, 사이즈가. 이 정도는 돼야지. 에라 씨, 옆구리가. 아, 아니 우럭이 얼마나 많은 거야. 와,
아이야, 씨.
그렇지, 내가 맞지? 어, 좋아. 물돌이 타임 시작됐어.
젓가락이 힘쓰네, 젓가락이네.
어, 좋다, 사이즈.
오, 좋았어. 이야, 자동 아웃이 멋지다.
오, 히트. 따라오면서. 야, 따라오면서 먹네. 와, 이게 웬일입니까? 아이고.
좋아.
와, 좋다.
어,
아름답다, 아름다워. 와, 내가 방법 알려줄게, 잘 봐.
네.
노래도 자꾸 싶다다. 중수하네.
바늘을 뺐잖아.
네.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타이를 내가 해야 된다.
네.
이런 가위가 있습니다. 이거 가위.
아, 아, 보이네요.
이걸로 여기 보면 이 부분이 약해. 이 부분 여기 뚫었지. 이거 끝났어, 얘는. 끝났고 케이블 타이로 여기를 집어넣으면 돼요.
아, 그거 집어넣는 거예요?
예, 이러면 여기가 이 앞에 아가리 부분이 뼈가 상당히 단단해가지고 절대 풀리지가 않아.
아,
이런 식으로.
아, 저 아까 전에 이렇게 주셨거든요. 아가미로. <laughs>
아유, 너무 사이즈 좋네.
어, 히트! 어, 이거
개우럭 같기도 하고 이거.
뜰채! 뜰채!
우와, 오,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순식간에 치고 들어갔어.
와,
야, 입질도 없어 얘도.
더러운 놈이네.
아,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와.
내 고기가 아닌 거지 뭐.
소란이 숨겼겠네요.
어?
숨겨 있겠네요.
어떻게 있겠지. 이런 경우가 자주 있어. 하다 보면.
처음 봐가지고.
난 많이 봤어. 왜냐면 얘네가 눈이 좋아서 뜰채가 자기 눈앞에 오는 순간 그냥 확 치고 들어가거든. 그때 이제 보통 많이 빠져. 두 번째는 뜰채를 넣는데 점프를 해. 그 위로 오히려 점프해서 빠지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이게 손님마다 성향이 다른데, 이제 이런 막 사무장님이나 선장님한테 막 승질내는 사람도 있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낚시의 그냥 흐름 중에 하나인데 좋게 생각하면 되는데 기분 나빠하시는 분도 종종 있긴 하지.
네, 그죠.
자, 아무튼 지금 그 보령권에서 다운샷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태안뿐만 아니라 지금 보령권에도 광어가 지금 대거 입성했습니다. 입성했고, 오늘은 특이하게 조금 전반적으로 여기 쭉 계신 손님들을 보니까 버클리 웜에 좀 반응이 좋습니다.
야, 씨, 빵 치는 게 보이는데, 야.
제가 다미끼 웜을 계속 아침부터 좀 진행을 해봤는데 다미끼 웜 모토일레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색상을 넣어봤으나 별다른 재미를 못 봤고, 버클리 웜들이 좀 반응이 좋은데 그 중에서도 특이점은 그 작년에 출시되는데 별 반응이 없어서 안 썼던 UV blue 있지 않습니까? 신형? UV blue에 미친 듯이 지금 저 옆에 계신, 앞에 계신 불티나님이 지금 막 한 7, 8광 하셨는데, 와, 그 웜이 진짜 아주 오늘 요물이네요. 저는 없어가지고 그걸 못 쓰고 있지만 그거 쓰시는 분들 지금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지금 제가 버클리 계열들 그린 펌프킨, 지금 까나리 연속 입질 받았고, 큰 고기는 하나 뭐 뜰채질하다 빠지긴 했지만 계속적 입질 받고 있고, 또 하나 이제 이 보령권 특이점은 우럭 자원이 엄청 많네요. 우럭이 많습니다. 예. 충분히 지금 뭐 개우럭도 많이 나왔고 마리수가 바글바글한 것 같아요. 수심도 깊지 않은데 개체수가 많습니다. 자, 계속 또 진행해 볼게요.
태안권하고 지금 보령권의 지금 가을 다운샷 패턴 차이점을 좀 알려드리면, 일단 태안권은 깊은 수심 40m에서 60m까지 되는 깊은 수심에 밋밋한 바닥이 주를 이룬다면, 보령권은 낮은 수심에 거친 여밭이 지금 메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채비를 좀 태안 가실 때는 적게 가져가셔도 되는데, 이 보령권을 출조하실 때는 여유있게 가지고 오셔야 돼요. 워낙 거칠기 때문에 많이 털립니다. 그리고 쇼크리더도 여에 많이 쓸리니까 자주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 마리수는 뭐 태안처럼 뭐 인당 뭐 20광, 30광 나오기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포인트가 멀지 않고 가깝고, 수심이 낮아서 주변 사람들하고 막 이렇게 줄걸림이 많이 심하지 않아서 지금 오늘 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는 덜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자리 뽑기 해서 우현 가운데 자리에 있거든요. 앞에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 계시고 뒤에 지금 두 분 계시고 약간 뒤에서 한 세네 번째 자리를 지금 섰는데, 뭐 자리와 관계없이 오늘은 그래도 오후 들어서 좀 시원하게 입질이 들어오는 편입니다. 현재 배 장어는 제 왼쪽 두 번째에 계신 불티나님이 9광, 아마 오늘 10광 칠 것 같습니다.
오,
아우, 왜 들물에도 갑자기 잘 나오는 거예요? 들물인데 희한하네.
1.2, 1.4 막 날라가도 어제 한 번은 뭐 10마리 막 열 몇 마리씩 막.
예. 와, 오케이.
5강 절대 안 됐나?
6광이요.
6강.
예.
와,
자, 일단 여섯 번째 광어 나왔습니다. 순간적으로 빠르게 입질이 들어서 제가 두 손 챔질 못하고 한 손 챔질 했는데, 야, 이놈들 혹시 가을 광어 힘 좋네요. 야, 이 흙탕물 속에서 조준 사격을 제대로 못해서 오늘 막 원줄을 때리고 뭐 봉돌 때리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래도 나와주려면 나와줍니다. 참고로 자리를 말씀드리면 아까 그 불티나님은 위에서 우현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자리고, 저는 뒤에서 세 번째 자리고, 지금 선탑하고 맨 후미에 계신 분이 자리는 제일 좋지만 마리수가 그렇게 뭐 월등하게 지금 나오지 않는 상황이고요. 자리 가지고 많이 좀 얘기하시는 분들 계신데, 광따는 그렇게 자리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 점 좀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왔어.
오,
와, 힘 좋네 애들. 보령광어 이렇게 힘 안 좋았었는데 왜 이렇게 힘 센 거야? 오, 좋아요. 오케이. 오!
사이즈 폭발.
야, 오늘
힘도 많이 없는데요.
힘 좋네. 와. 자, 일곱 번째 광어를 만났습니다. 지금도 버클리 까나리 웜에 탁 때리고 들어왔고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좌우 분들하고 차이점이 있다면 다 똑같아요. 웜도 지금 비슷한 버클리 계열 쓰고 있고 단차도 지금 70으로 운영 중이고, 봉돌이 저는 이제 쪽쪽이 봉돌을 사용하고 있고 나머지 분들은 일반 쇠추 봉돌을 사용하고 있다는 점. 일단 쪽쪽이 봉돌은 야광 봉돌인데다가 일단 좀 단면적이 좀 있어서 지금도 폴링에 입질 들어왔거든요. 들었다 내릴 때 보통 그럴 때 좀 많이 좀 입질이 들어오는 편입니다. 올 봄에도 제가 몇 번 영상을 촬영하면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광따 하시는 분들 여유 있으시면 쪽쪽이 봉돌 한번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보령권이 바닥이 엄청 거칠기 때문에 바닥을 질질 끌고 가시면 안 돼요. 오늘 진짜 오전에 저도 그거 감 잡느라고 봉돌 한 7, 8개 날렸는데 지금 이제 오후 들물 되면서 제가 좀 감 잡아가지고 살짝 들고 가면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들었다가 폴링, 다시 살짝 들었다가 폴링, 이런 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태안권은 그냥 질질 끌어도 큰 그 밑걸림이 없는데 보령권은 아무래도 좀 거칠다 보니까 운영할 때 좀 그걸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또 왔어? 맞아!
와, 힘들어.
어허! 올라오는구나.
요건 드랍 볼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하시니까 이제.
안 될라나? 드랍 볼.
할라?
예.
아.
바로 이어서 지금 내리자마자 또 물었습니다. 여덟 번째 광어.
불티나 긴장해야 돼.
한강이야.
오, 힘써.
어때?
오, 이상한데 느낌이? 와, 좀 불안하게 입질이 들어와서. 어우, 느낌 이상해. 뭐예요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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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또 치더라, 또 치더라.
우와, 어허이, 이거 진짜. 야,
또 치더라.
혹시 교통사고 같기도 하고 느낌이 좀 올라오는 아니네, 제대로 와, 사이즈 좋다. 아, 씨. 아, 야, 빵 봐요.
와, 뭐 힘 좋네.
와, 세상에. 빵이 기가 막힙니다. 와, 와, 이거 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빵이. 와.
9개?
볼게요. 아까우니까.
또 가버렸어. <laughs>
자, 9번째 아주 사이즈 좋고 빵 좋은 광어 만났습니다. 물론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태안처럼 막 20광, 30광을 하기는 어려운 필드지만 그래도 가운데 자리에서 이 정도 마리수가 나와준다는 거는 그만큼 보령에도 지금 광어가 바글바글한 거예요. 추갑 시즌 동안 광따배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이쪽 보령 오천항, 회변항, 뭐 대천, 무창포도 마찬가지고요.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많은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내가 입질을 유도해서 끄집어내느냐에서 승패가 갈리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고 옆에 계신 머라카 형님 현재 2마리 잡고 계시고 왼쪽에 삼천교님 3마리, 지금 제가 9마리예요. 중간에 사이드 꼈는데도. 그러니까 뭐 실력도 실력이지만 광따는 운도 좀 필요하고 아까 말한 이 장비, 채비 운영 방법, 뭐 봉돌 운영 방법, 웜의 선택 여러 가지가 이제 중요한데 그거를 이제 잘 본인이 경험을 쌓으셔서 낚시를 하시면 충분히 올 가을, 겨울 멋진 손맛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넣자마자
와.
또 폴링 바이트.
올라오는구나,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우럭이네요. 이야. 아, 사이즈 좋아.
아, 우럭이 왔더라. 아까 장기도 올라왔네.
우럭도 9마리째. 아, 우럭 잡으셨을 때 혹시 개인 타이 하는 방법 보시면요, 여기 보면, 여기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을 가위로 툭 찔러주면 구멍이 생깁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그 다음에 타이를 하시면 돼요. 그 구멍 뚫린 그 부분에 얘를 이렇게 통과시켜서 이렇게 타이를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왔어요.
오.
강력하게 때려주네요.
와우.
감사합니다. 아, 공포 올라가네. 자, 아이고, 저는 뭐 할 거 다 했습니다, 오늘. 지금 현재 1시 반, 13시 30분. 보령에서 올해 가을 첫 출조해서 첫 10광을 찍었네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가운데서 이렇게 또 이런 스코어를 올렸다는 게 조금 더 뿌듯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아, 이거?
와. 구멍이 터져서 못 들어갈 뻔했어.
이제 내가요.
오. 야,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이 실력. 아.
오케이. 자, 현재 시간 2시 55분. 자, 현재 시간 14시 55분입니다. 일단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방송을 촬영하겠습니다. 뭐 더 계속 촬영해도 되긴 한데 너무 힘들어요 지금. 자, 오늘 일단 제 15시컷 기준 결과는 11광 9우럭 1장대.
총 21마리의 생선을 만났고요. 일단 운 좋게 또 가운데서 장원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 보령권에도 광어가 지금 득실득실합니다.
자, 올리시죠. 가져가겠습니다.
오늘 물때가 사리물때인데 이 정도니까 다음 살아나는 물때와 그 12월까지도 아마 엄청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버클리 웜이 좀 강세였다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마지막 잡은 거는 미라클 톡톡 크림베이트 미라클 톡톡 빨펄 웜에 나왔습니다. 한 번만 더 입질을 받아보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정암이야?
오, 미터.
정암?
아, 아까 복도를 받으러 가지고.
진짜? 대박. 이 말이 진짜 뽕돌? 내가 보고 올게. 자, 지금 제 반대쪽에 커플이 왔는데 하도 안 잡힌다고 저한테 와서 쪽쪽이 봉돌을 빌려달라고 해가지고 한 봉 남은 걸 방금 줬거든요. 끼우자마자 잡았습니다. 야, 이거 진짜 와, 봉돌 딱 빌려줬는데 가서 잡았어. 또 잡았다고? 이러면 진짜 쪽쪽이 봉돌 무시 못하는데 이거. 좀 전에 빌려준 그 분이 또 잡았답니다 지금. 야, 한 4-5시간 전부터 한 번도 못 잡던 친구인데. 야, 신기해.
정함이
아니야, 그 커플.
아, 또 좋다.
나한테 좀 봉돌을 빌려갔거든. 아, 불티나 형 드디어 10광. 야, 신기하다. 네, 저는 이제 마지막 채비 터지면서 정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오늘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태안하고 보령하고의 필드의 차이점이 좀 있다는 걸 알아두셔야 되고요. 태안은 수심이 깊고 밋밋한 지형이 많고, 보령은 수심이 얕고 거친 지형이 많다. 물색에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물색이 태안 쪽은 좀 맑은 편이라면 여긴 좀 어두운 편이고요. 광어, 지금 가을 광어들이 등살이 빵빵합니다. 애들이 잘 먹어서 그런지 베이트 피시도 많은 것 같고요. 힘도 뭐 상당히 좋고요. 날물에는 신기하게 입질이 좀 시원치 않았는데 들물이 되면서 좀 입질이 반대로 땅땅 때려주면서 시원했고, 사리물때라서 오늘 이제 이 정도 상황이고, 좋은 물때 오시면 아마 더 즐거운 손맛을 보실 것 같습니다. 15시컷 기준으로 이제 제가 11마리를 했고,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으신 분도 계시긴 합니다. 편차는 여전히 늘 있고요. 그래도 뭐 광어는 꽤 많이 나왔습니다. 뭐 보령권처럼 막 200광, 300광, 태안권처럼 200광, 300광이 나오기는 조금 어려운 필드임에는 분명하고요. 그래도 접근성이 좋고 수심이 깊지 않아서 좀 운영하기가 좀 쉬운 편이고요. 거친 그 바닥만 잘 극복해내시면 충분히 마리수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뭐 11광을 했지만 아마 더 잘하시는 분이 오시면, 좋은 물때 오시면 한 15광, 20광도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지금 추갑 시즌 끝나고 가을, 겨울 광어 시즌 이제 시작됐으니까 많이들 찾아오셔서 즐거운 손맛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정리하고 나중에 이제 입항할 때 또 최종 조항 영상 한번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뭐 봤어? 아, 못 봤지. 내 것도 왕창 꽝꽝 때리고 왔는데 지금.
네?
그러니까 줄을 때리는 거야, 줄을. 고기들이 지금 조준사격을 못해. 물이 너무 탁하니까 그냥 파장이랑 움직이면 그냥 와서 덤비는 것 같은데. 와, 씨.
히트.
조준사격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나이스!
와우.
나이스!
어우,
올라오는구나.
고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아 지금. 오우, 야, 사이즈.
오, 좋네요.
우와.
머리만 돌려주세요.
와. 얼마 만에 만나는 사이즈냐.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아름다워.
광어가 살이 있다.
와.
통통한 빵이 있어.
네, 빵빵합니다. 이야. 지금도 한번 와서 두둥 건드렸다가 네, 다시 내렸는데 대기하고 있으니 와서 땅 때렸거든요.
야, 이봐라.
지금 보령 가을 광어 이제 겨울나기에서 애들이 많이 먹어가지고 살밥도 많고 빵빵합니다, 애들이. 입질도 들물대면서 오히려 입질이 좀 시원하게 들어오고요. 날물 때는 좀 시원찮았는데 확실히 지금 들물대니까 입질이 시원합니다. 저는 계속적으로 지금 버클리 까나리 입질을 받고 있고, 자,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전부터 열심히 하셨던 우리 불티나 형님, 저랑 이제 동료 전 접었으니까 11광째 드디어 나오고 계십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유, 빵 보세요. 빵이 뭐 애들이 진짜 빵빵합니다. 빵이. 자, 회변항 오성스타 오늘 최종 조항입니다. 아, 뭐 우럭도 많이 나왔고 광어도 많이 나왔고 평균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뭐 우리 많은 분들이 또 열심히 노력해 주셔가지고 좋은 결과를 냈고요. 앞으로 이제 본 시즌이 시작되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재미난 손맛, 또 집에 가서 또 입맛도 보시는 그런 낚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는 회변항 오성스타호에서 쾌걸 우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